김영환 충북지사님, 예 아니오로만 답변을 하란 말입니다.
제가 잘못하면 교도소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아니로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한 질문에 삼십 초씩 대답하겠습니다.
아닙니다. 예 아니로만 하시기 바랍니다.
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.
오월 십칠일 광우병 집회가 있었고요. 광화문 낙지집에서 여배우와 식사를 하신 뒤에 국가인권위원회 주차장에 가셨죠. 가셨죠? 예 아니오만 말씀하십시오.
집회에 그 사람을 만난 일은 있는데
아니, 예 아니오만 말씀해 주십시오.
아닙니다.
국가인권위원회 주차장에 안 갔습니까?
아니, 아닙니다.
예, 됐습니다. 오월 이십이일, 이천구 년 오월 이십이일 노, 노 대통령 서거가 있던 날 봉하마을로 가는 여배우한테 전화하셨죠.
그런 일 없습니다.
없습니까?
네.
아니, 옥수동에 가셨습니까?
아, 잠깐만요.
안 가셨습니까? 안 갔습니까?
계셔보세요. 자, 삼십 초 동안 대답한다니까요.
아니요, 안 갔습니까? 아니, 그러면 뭐 가느냐 안 가느냐 묻지 않습니까?
아니, 삼십 초를 주세요.
그 다음에, 아니, 갔느냐 안 갔느냐만 말씀하란 말입니다.
아니, 대답을 하겠다니까 삼십 초를 주세요.
시간이 없으니까요.
여기는 경찰서가 아닙니다. 토론장이고 토론은 규칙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.
규칙인데, 예, 아니오만 답변하란 말씀입니다.
삼십 초를 주세요. 질문했으면. 그건 내 마음이에요.
제 시간이니까요.
삼십 초를 주게 규칙에 돼 있습니다.
예, 아니오로만 답변해 주세요.
여기 경찰서가 아니라니까요.
이러면 안 되죠.
후보님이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. 없는 사실 가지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.
없는 사실이요?
네.
지금 한, 한 사십이 명 정도가.
다 어느 지역도 차단은 못했고요. 네. 뭐 일, 이 저기 금평 일 차도, 일 차도 이런 게 있는데 그 큰 사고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때 당시에도 인사사고가 있었고요.
근데 이 얘기는 왜 갑자기 왜 하셨어요?
우리 지금 충청북도의 재난 상황이 여기 미선, 여기 묘강 지역도 있고 거의 팔 년, 구 년째 걸리고 있어요.
맞는 진행이 음. 정치인들 때문인 경우도 많아요. 욕을 많고 하는 거 흉내를 내고.